안녕하세요. 카메라를 살 때까지는 이렇게 얼굴을 보이는 건 잠시 보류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번 영화는 직접 등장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드디어 그 유명한 클레멘타인을 봤습니다. 제가 꼭 보는 영화 중 하나는 바로 남들이 다 욕하는 영화입니다. 왜 그렇게 욕을 하는 건지 궁금해서라도 직접 보고 확인하는 편이죠. 클레멘타인을 아직까지 보지 않은 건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욕보다는 조롱과 희화화의 대상이었기 때문입니다. 딱히 봐야겠다는 호기심은 생기지 않아서 미루고 있었는데 며칠 전에 문득 생각이 나서 겸허한 마음으로 감상했습니다. 저는 가급적이면 영화를 보기 전에 들었던 얘기는 머릿속에서 지우고 중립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 눈으로 영화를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이미 내린 평가를 기준으로 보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영화를 보면서 온전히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보기 전부터 편견에 사로잡히는 바람에 시각이 한쪽으로 치우칠 우려가 크기 때문입니다. 욕을 먹은 영화든 극찬을 받은 영화든 마찬가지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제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참고에 그쳐야지 거기에 휩쓸려서 영화를 보시면 자신의 주관을 잃어버리게 되니 반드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때로는 혼자만의 발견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판타스틱4에 실망했으면서도 아까운 면이 있다고 말할 수 있었던 것도 그래서였습니다. 클레멘타인을 대하는 저의 자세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아무런 기대가 없었고 가볍게 시간이나 때우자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볼 때 저는 종종 의외의 영화를 만나곤 합니다. 그 결과 클레멘타인도 제게는 도저히 못해먹겠네. 이건 아무리 애를 써도 미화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걸 발견하긴 개뿔, 이건 해도 너무하잖아요. 왜 그렇게 다들 조롱한 건지 온몸으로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클레멘타인은 기본적으로 유치해도 <laughs> 너무 유치합니다. 모든 면에서 쌍팔년도에나 볼 수 있는 수준을 자랑합니다. 문제는 이 영화가 무려 21세기에 개봉했다는 것입니다. 소위 말하는 때깔을 보면 딱 1980년대 영화인데 2004년에 개봉했다는 것부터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조선미녀 삼총사나 칠광구처럼 망작이나 괴작은 종종 있었지만 클레멘타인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구석 투성입니다. 일단 각본부터가 엉망진창입니다. 사건이 많아도 너무 많아요. 태권도 챔피언인 승현은 부정판정으로 경기에서 패합니다. 이것 때문에 충격을 먹고 잠적했다가 지하세계에서 격투하더니 뜬금없이 1년이 흘러 강력계 형사가 됐습니다.
수사 중에 폭력을 써서 그만두고는 그 길로 조직에 들어가서 보스의 개로 살면서 격투 경기에 또 참가합니다. 이 와중에 죽은 줄 알았던 옛 애인인 민서를 만납니다. 알고 보니 민서는 검사인데다가 자신이 애지중지 키우던 딸의 엄마였습니다. 딸은 그것도 모르고 민서랑 친하게 지냈습니다. 민서도 뒤늦게 이 사실을 알고는 양육권을 가져오기 위해 소송을 걸겠다고 으름장을 놓습니다. 이 문제로 둘이 옥신각신하던 사이에 딸도 민서가 엄마라는 걸 듣고는 힘들어하지만 뜻밖의 사건이 발생합니다. 격투기 챔피언인 잭 밀러와 경기하되 패배하라는 명령을 승현이 거부하자 딸을 납치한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미국으로 간 승현은 잭 밀러와 경기를 벌이고 뒤따라 미국으로 온 민서는 무사히 딸을 구하고 경기장으로 갑니다. 수세에 몰렸던 승현은 딸이 남긴 그 유명한 대사를 듣자 호랑이 기운이 솟아납니다. 이 많은 사건이 1시간 40분짜리 영화에 모조리 다 들어있습니다. 드라마의 기본은 갈등이란 말처럼 갈등 구조가 있는 건 당연하지만 이렇게 많아서야 관객이 도통 집중할 수가 없죠. 더군다나 사건만 열거한다고 끝이 아니라 사건과 사건 사이에 기승전결을 위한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 속에서 변하는 인물의 심리도 담겨야 관객이 감정을 이입하고 몰입할 수가 있습니다. 클레멘타인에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난잡하게 많은 사건만 족족 집어넣느라 바빠서 인물의 감정선이란 게 보이질 않습니다. 이 판국에 속된 말로 혼자 진지 빨고 있어봐야 관객 입장에서는 눈꽃만큼도 와닿질 않으니 그저 실소만 터집니다.
나는 귀국도 포기한 채 도박판 격투사가 되어 미친 듯이 싸움질을 하며 1년 세월을 보냈다. 사랑아, 아빠는 열심히 일해서 우리 사랑이를 최고로 키우고 싶었는데 세상이 아빠를 거부하는구나. 이 못난 아빠를 믿어줘서 고맙다. 아빤 너한텐 늘 미안하고 늘 고마워. 사랑한다. 제발 무사해라. 우리 사랑이 데리러 이 아빠가 지금 가고 있어. 사랑아, 울지 마. 아빤 이렇게라도 사랑이와 함께 있어서 행복하단다.
바로 이게 절대 다수의 관객이 클레멘타인을 조롱하는 이유입니다. 보는 사람은 단 1%도 공감할 수 없는데 영화 속 인물만 지나치게 진지하거나 어울리지도 않는 행동과 대사를 일삼으니 웃긴 거죠. 설상가상 음악은 또 과도하게 웅장하고 비장합니다. 음악만 따로 떼어놓고 들으면 괜찮을 것도 같은데 클레멘타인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습니다.
연출은 노골적으로 말해서 가관입니다. 분명 도입부에서 민서가 출산하다가 죽은 것처럼 전달하고는 나중에 뜬금없이 살아있었다고 합니다. 식스센스처럼 두 가지 경우가 존재할 수 있다는 여지는 남겨둬야 반전인 거고, 클레멘타인은 그냥 관객을 농락했습니다. 더욱이 승현도 이 사실을 전혀 몰랐고 민서도 승현이 한국에 돌아와 형사로 지냈다는 걸 전혀 몰랐습니다. 명색이 부정판정으로 패하고 잠적하는 바람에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나왔던 태권도 챔피언이 강력계 형사로 돌아왔으면 떠들썩하고도 남을 텐데 몰랐다고 합니다. 이런 걸 그럴듯하게 보여주려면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과정에 더 공을 들였어야 합니다. 배우들의 연기도 엉망인 건 다를 게 없습니다. 딸을 연기한 은서우는 내내 감정 과잉의 연속입니다. 아직 어리니까 옆에서 감독이 통제를 해줬어야 하는데 그런 게 가능했을 리가 없겠죠. 그것도 그렇지만 클레멘타인은 사건을 보여주기 급급해서 인물은 몽땅 내다버립니다. 민서가 검사라는 설정은 애초에 있을 필요가 없었고 같은 검사이자 약간은 애틋한 관계였던 남자도 여기 있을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괜히 각 잡고 서서 제 딴에는 멋있는 대사랍시고 늘어놓는 말이 죄다 오글거리기만 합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첫사랑. 그런 사랑만큼 행복한 만남이 어디 있겠어. 그 남잔 오래전부터 민서를 기다리고 있었을 거야.
내 아픈 과거를 다 알면서도 그걸 감싸줬고.
우린 친구고 동지잖아.
주인공들과 엮인 인물을 이렇게 낭비하면서도 쓸데없이 까메오는 또 있는 대로 집어넣어서 웃기지도 않은 개그를 하게 만드는 건 짜증을 더 부채질합니다. 이럴 시간에 주인공들에게 집중했으면 지금처럼 역대급 망작은 안 됐겠습니다. 스티븐 시걸은 파이널 디시전과 맞먹을 정도의 충격을 선사하더군요. 클레멘타인에는 5분 정도 나왔나요? 대사도 몇 마디 안 되고 그렇다고 화끈한 액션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시종일관 폼만 잡습니다. 개봉 당시에 스티븐 시걸을 보려고 가셨던 분은 충격과 공포에 도가니에 빠지고도 남았겠습니다.
Taekwondo is state of mind.
That's right. That it is. 감사합니다.
아니 그리고 미국이 무슨 제주도도 아니고 어린 여자애를 납치해서 거기까지 가는 게 과연 그렇게 쉬울까요? 여권은 어쩔까요? 여권은? 어? 아마도 스티븐 시걸이 우리나라까지 오기 귀찮다고 하니까 직접 미국으로 갔겠죠. 총체적으로 이 영화에 50억이나 썼다는 게 도무지 미스터리입니다. 지금도 50억이면 웬만한 영화 한 편을 만들 수 있는데 그 돈을 다 어디에 쓴 걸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한 가지 간곡한 부탁이 있습니다. 심심해서 미칠 지경이 오시거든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꼭, 꼭, 꼭! 그래야 제가 왜 이런 말을 하고 있는지 공감하실 수 있으니 잊지 마시고 반드시 보세요. 거의 불가능하겠지만 가급적이면 <laughs> 재미있게 보시기 바랍니다.